우리 매달 첫 번째 주는 선교 주일로 진행과 동시에 우리 자녀들과 함께 그렇게 드리는 예배가 됩니다. 아이들이 비록 그 어른들의 설교를 잘 못 알아들을지라도 그들에게 먼저 어른들과 함께하는 분위기가 익숙해지고요. 또 그들이 정말로 나중에는 자기들의 이후의 모습을 상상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여러분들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말씀 앞에서 큰 은혜 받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그 기다림이라고 하는 우리 신자가 당하는 많은 성장통이 있는데 그 성장통이 결코 저주가 아니라 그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지난 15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면하고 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하늘의 무별을 바라보며 자신의 그 아직 생기지도 않은 자녀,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들을 꿈꾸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믿음이 생겼습니다. 아, 내 자녀가 어느 순간 저렇게 하늘의 은하수와 같이 내가 셀 수 없는 그러한 존재로 그렇게 많이 번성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그의 마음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마음의 변화를 보고, 아, 이 사람이, 이 아브라함이 이제 나를 믿는구나 하는 그러한 평가를 해주셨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쪼갠 짐승들 사이로 하나님께서 내가 조물주인 내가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내가 두동강이가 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각오로 피조물 앞에서 횃불이 되어 그 사이를 지나갔던 것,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15장에서 16장까지 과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몇 개월 그렇게 많이 안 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16장에 넘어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들의 불순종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전해 들었지만 자기의 몸에는 전혀 그런 현상조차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올 때 데리고 나왔던 그 어린 여종, 이제 무려 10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이 여종도 어느 정도 다 성숙했고 아마 가장 젊었을 때 그 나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통해서 자기의 남편이 자녀를 얻으면 좋겠다. 고대 사회에서는 이 여주인의 몸종은 다 여주인 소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이 없을 때 그 여종을 통해서 얻은 자식은 대부분 그 주인의 호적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묵묵히 동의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과 대면해서 그 언약을 받았고 자기가 하나님께 증거를 요구해서 그 짐승들을 쪼개고 그 횃불이 지나가는 걸 직접 목격했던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이 지금 이 시간에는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아브라함 네가 옳다, 네가 이제 나를 믿는구나 하고 그 믿음의 증거가 있었는데, 그 마음의 변화가 있었는데 지금 사라의 말을 듣는 순간 아브라함이 묵시적으로 다 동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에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라고 하는 이 믿으니라고 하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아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에서 변화된 것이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다 사용하고 있는 그 말이 뭐죠? 예, 다 같이 한번 크게 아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 구약 성경에 가장 처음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을 듣고 믿었을 때 나타난 반응인 것입니다. 아멘 했는데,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했는데 이 말씀이, 이 신앙 고백이 그의 삶에는 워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흥을 기도합니다. 때로는 어떤 문제가 해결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자꾸 실망됩니다. 예배 때는 아멘하고 나갔는데 집에 가는 순간 아멘은 노멘으로 바뀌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언제적에 아멘을 했는지 기억도 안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가 다가올 때 우리는 기도를 하기보다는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고민부터 하고 우리는 사람을 찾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16장에서 만나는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는 결국은 우리 삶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도전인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실수, 이 부분에 대해서 믿음에 관한 두 가지 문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두 가지 문제를 먼저 살펴보려고 하고 이것의 해결책이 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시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들은 도대체 왜 이 믿음의 싸움에서 실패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씀을 듣고 나면 그냥 저절로 저절로 쑥쑥 자라나는 그러한 것이 믿음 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네 가지 밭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길가에 밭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돌짝밭에 밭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가시떨기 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성도들이 꿈꾸는 옥토 밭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마음을 전부 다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다 사람마다 이렇게 마음에 여러분 하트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밭은 전부 다 다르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은요, 이 설교가 한 주간 내가 열심히 고민해서 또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설교가 우리 성도들 그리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늘 자라나기를 원해요. 그런데 아쉬운 거는 설교를 듣고 나도 집에도 가기 전에 빼앗아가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돌짝밭에 혹은 길가밭에 이 복음이 떨어지면 새가 날라와서 이 씨앗을 물고 가요. 우리 마음에서 뿌리를 못 내리게 하는 존재가 있는 거예요. 또 어떤 거는 뿌리는 조금 내렸는데 밑에 돌짝이 있으니까 세상 걱정 때문에 이 돌짝에서 믿음이 자라지 않는 거예요. 해가 나면, 세상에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말라 죽는 거예요. 가시떨기밭도 있어요. 가시떨기 사이에서 자라나기가 대단히 어려워요. 그렇죠? 네. 아유, 착한 어린이들이에요, 여러분. 예. 왜 이렇게 땀이 날까요, 여러분? <laughs> 가시떨기에서는 싹이 나서 이렇게 올라올 때 옆에 가시 때문에 아예 아파. 그러면서 자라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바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꼭 엄마 아빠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한 주에 저의 설교를 2번, 3번 들으셔야 된다. 그래서 월요일날 아침에는 유튜브로 엄마 아빠에게 다 보내드려요. 옆에 엄마 아빠 있으면 한번 물어보세요. 엄마는 몇 번 들었어? 아빠는 몇 번 들었어? 물어보세요.
우리는 그리고 수요일날 점검을 해요, 또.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에 설교를 오늘 들었다고 설교가 다 내 머릿속에 남아있지도 않을 뿐더러 내 삶에 그대로 다 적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차를 타고 다니면서 아니면 집에 있으면서 유튜브로 또 듣고 또 듣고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는 3000시간 기도 운동을 하고요. 매일 5가지 감사를 적어서 밴드에 올려라 라고 해요. 이거는 목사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그거를 실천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도 이렇게 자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는지, 우리가 얼마나 더 몸부림쳐야 되는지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우리의 마음 안에는 말씀이, 믿음이 뿌리내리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왜 믿음의 싸움에서 실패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자꾸 눈에 보이는 현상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질에 집중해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현상에 집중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믿음은 무엇이다라고요? 히브리서 11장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예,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믿는 거예요. 우리 다하나, 우리 가장 이쁜 다한이 생일날에 무슨 선물을 받고 싶어? 목사님이 한번 얘기해 줄게. 목사님이 다한이 선물에 치킨 한 상자 선물해 주면 좋을까? 너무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친구한테 내일 가서 자랑할 수 있을까? 그지? 목사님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목사님한테 더 중요한 게 있단다. 다하나, 집중하거라. 목사님에게는 돈이 있단다. 그래서 목사님은 사줄 능력이 되니까 믿어도 되지. 그지? 아, 우리 다한이가 똑똑해요, 여러분.
우리는요, 미래에 이루어질 거를 우리는 받은 걸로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누군가가 우리의 이 믿음을 빼앗아가는 존재도 있지만 우리 스스로 무엇을 자꾸 보냐 하면 미래를 바라보지 않고 내 눈앞에 있는 어려운 현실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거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집중했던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사라가 점점 늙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뱃살이 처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남자도 40이 넘어가면 배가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가슴이 배로 내려와서 그래요. 예. 그런데 이거는 그냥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니까? 중력의 법칙이에요. 그 현상을 바라보면 사람의 본질은 안 변했는데 자꾸 아, 이 사람은 점점 능력이 없어져 가는구나 이렇게 보게 된다는 거죠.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가 지금 어디에 주목했냐 하면 자신들의 현상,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에 지금 집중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빨리 우리의 방법을 찾아야 돼. 지금 내 몸에서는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여종을 통해서라도 이 대를 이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보다 의사 선생님의 말을 더 잘 들을 수가 있어요. 암이라고 하니까 마치 세상이 다 무너진 것처럼 돌아와서 엉엉 울고 큰일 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평범한 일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면 암도 고쳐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현상을 바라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사인을 다 받았어요. 야, 이제 너희가 광야에서 지낼 때 성막을 만들어라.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늘에 있는 모형과 그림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늘에 오리지널이 있는 거야.
땅에 지금 만들어 있는 거는 가짜예요. 그림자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분리되지 않았어요. 연결은 되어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그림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이 무엇이다? 하늘의 것의 모형이다. 믿습니까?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믿으십니까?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된다고요? 하늘의 것, 보이지 않는 것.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는 거야. 보이는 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것일까요? 보이는 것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하늘에 있는 것이 중요할까요? 보이지 않는 하늘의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늘의 것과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나의 것이 서로 단절되지는 않았어요. 연결되어 있어요. 본체와 내 그림자처럼. 자, 주하나, 이하나, 잠깐만 좀 나와봐. 오케이. 빨리 올라와서 목사님 그림자 좀 저쪽으로 좀 끌고 가줬으면 좋겠어. 얼른 올라와. 고민부터 하지 말고. 얘가 이제 지금 머리를 벌써 굴리는 거야. 조명을 바꿔야 되나 막. 올라와, 올라와. 애들을 이렇게 고민시켜도 내가 너무 미안한데 그림자 좀 잡아봐. 그 저쪽으로 좀 옮겨줘. 어휴, 힘들지? 자, 그러면 그림자를 저쪽으로 옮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조명을 끄면 돼? 아니야. 조명은 바꿔봤자 빙빙 돌기만 해. 응. 아, 답이 나왔어?
저기 서주세요.
저기 서주세요. 오, 정답을 알았어. 네가 나를 끌고 가봐, 살살. 둘이 목사님 붙잡고 저쪽으로 데려가야 돼. 시작. 자, 밀어. 그럼 그림자가 어디로 갔어요? 너무나 착한 애들이에요. 수고했어. <laughs> 본체가 움직이지 않는데 그림자가 움직이기를 바라면 그거는 넌센스래요. 아이들도 아는 원리를 우리가 세상에 자꾸 무엇에 주목하냐? 그림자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현상에 주목하는 거예요. 현상을 그러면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늘에 있는 거를 바꿔야 되는데 그거는 나의 능력 범위는 아니잖아요. 그죠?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이런 문제를 발견했어요. 믿음은 뺏어가는 존재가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자꾸 현상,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문제를 우리는 오늘 발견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본질을 바꿀 수 있는 문제는 우리에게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기도가 하늘에 있는 그 본질을 움직이는 유일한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하늘에 있는 본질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에게 한 아버지가 찾아왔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아주 어려서부터 귀신 들려서 아주 험한 꼴을 가지고 살고 있는 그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잠깐 딴 데 가셨어요. 제자들에게 이 아이에게 귀신을 쫓아달라 그렇게 아버지가 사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아버지에게 우리 믿는 자에게는 할 수 있거든 이런 말은 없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귀신을 쫓아서 이제 이 아이가 깨끗해졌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느지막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왜 주님은 하셨는데 우리는 왜 못했을까요? 주님의 영역과 우리 사람의 제자들의 영역이 서로 다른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주님은 할 수 있고 우리는 못했으니까. 그런데 주님이 놀라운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 능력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느냐를 말해주는 것이죠. 마가복음 9장 29절에 기도 외에 이런 것으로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나 제자들이나 2000년 후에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 교인들 누구든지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능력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그 본질을 움직이는 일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야고보서 1장 6절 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읍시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내 안에 의심이 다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늘의 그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라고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이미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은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문제다, 아니면 우리의 문제다? 우리의 문제다. 얻을 때까지 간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 그분 자체를 신뢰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지난번에도 나에게 이렇게 해 주셨어. 과거의 삶을 이럴 때 반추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안 해주신 것이 없구나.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번 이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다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제 말씀을 좀 마칩니다. 지난 월요일 날 복음방송 이렇게 듣다가 우리 복음방송이 24시간 방송이 나오는데요. 아침 5시, 그러니까 새벽 5시 땡 할 때 어떤 목사님이 나오냐면 제가 한 번도 뵙지는 못했는데 이름은 새벽 예배 나올 때 맨날 5시에 그 방송을 들으니까 이름은 알아요. 김응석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LA에서 목회하고 계시는데 이분의 간증을 이제 대담 형식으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이분이 원래 한국의 CBS에서 근무를 하셨어요. 기독교 방송국에서 근무하셨는데 이분이 그곳에 있으면서 이 방송국을 이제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하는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았답니다.
우리나라 초대에 아주 초기에 활동하다가 돌아가신 목사님들 후손들 찾기, 그 인터뷰를 했던 거예요. 80년대에. 그러면서 이분이 깜짝 놀랄 만한 그 소식이 무엇이었냐면, 그 목사님 당대에 살아계실 때는 진짜 찢어지게 가난하고 목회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날마다 어머님, 아버님이, 목사님이신 어머님, 아버님이 맨날 새벽마다 교회 가서 울고 또 철야하고 그렇게 하시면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 위해서 기도했는데, 약 20, 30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이 아나운서 분이 그 프로그램에 정말 자기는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그 목사님들의 자녀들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 자기가 발견한 건 어떤 한 가정도 정말 그렇게 삐뚤어지지 않고 세상적으로 나름 자리도 잘 잡았을 뿐 아니라 영향력 있는 자리에 가 있고 모범이 되는 그러한 자리에 다 가 있었다. 그래서 이분이 그 당시에는 집사였는데 자기가 잠언서에 있듯이 의인의 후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현실에서 이렇게 이루어졌구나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는데요, 지금 내 눈앞에서 불이 번쩍번쩍 안 하고 지금 내 눈앞에서 무엇인가 안 달라진다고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만이 이 땅의 현실의 모든 문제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기도만이 내 자식의 운명, 나의 운명, 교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지금 85세가 돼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지금 또 실패를 하는 게 무엇 때문이냐? 기도해야 될 타이밍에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그 믿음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것을 믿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